KKMD 구백일 화 미국 밀리터리 유튜브 채널 저스틴 테일러 영상 번역 K팝 데몬헌터스 다음은 K방산? 미국 대신 세계 표준이 되고 있는 한국산 무기들 도대체 왜? 한국은 도대체 왜 이렇게 개방적으로 자국 무기를 다른 나라들이 직접 만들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일까? 중국의 시진핑이나 러시아의 푸틴이 자국의 극비 군사기술을 손에 넣는 것을 두려워하지는 않는 걸까? 글쎄, 어느 정도는 그렇다가 답이겠지만 한국이 수출하는 군사장비들 가운데 그 자체로 파격적이거나 군사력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극비 기술이 적용된 것들은 거의 없다. 대신 한국의 판매 전략에는 아주 큰 장점이 하나 있다. 바로 수출을 통해 한국군을 무장시키는 비용을 지속적으로 낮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다. 게다가 한국의 무기를 도입한 나라들은 자국 환경에 맞게 개량이나 성능 개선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 결과를 다시 흡수할 수 있다면 한국은 막대한 연구개발, 알앤디 비용을 직접 투입하지 않고도 성능 향상의 이익을 공유할 수 있다. 미국 밀리터리 채널 저스틴 테일러는 군사, 방산, 에이아이, 드론 등의 소재를 농담과 밈을 섞어 재미있고 쉽게 설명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으며 약 이십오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스틴 테일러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 Korea is arming everyone for World War Three. 한국은 제삼 차 세계대전을 위해 모두를 무장시키고 있다는 익살스러운 제목을 가진 플레이타임 십육 분 이십팔 초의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선을 넘나드는 농담과 비아냥이 섞여 있는 영상이기는 하지만 미국도 아닌 대한민국 K방산이 어떻게 전 세계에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지에 대해 꽤 깊이 있는 식견과 고찰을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소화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 영상에는 무려 천오백 개에 가까운 전 세계 네티즌들의 댓글이 달려있고 그 중에는 구백 개가 넘는 좋아요를 받은 댓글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K방산이 도대체 무슨 이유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나 라는 질문에 대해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관심과 흥미를 가지고 있다는 반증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까지 유형별로 분석하고 번역한 내용은 별도의 후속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주력 전차에서 전투기, 거대한 다연장 로켓포에 이르기까지 모든 나라의 군대들이 점점 한국화되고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한국 장비가 우리 미국이나 유럽 장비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일까? 아니면 이마저도 그저 K-팝 확산에 따른 논리적 귀결일까? 이것은 케이 투 흑표 주력 전차다. 이천십사 년에 처음 도입된 이 주력 전차는 산악 지형이 많은 한반도에서 북한과 효과적으로 싸우기 위해 한국군이 요구한 현대적 사 세대 주력 전차로 천구백구십 년대 설계가 시작되어 이천 년대 초반에 개발이 마무리되었다. 현재 폴란드는 케이 투 흑표를 무려 천 대나 도입하려 하고 있다. 지리 감각이 조금 부족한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폴란드는 아주 먼 위쪽 지역에 있고 한국은 아주 먼 아래쪽 지역에 있다. 배송에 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뜻이다. 폴란드 친구들은 북한 김정은과 싸울 계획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굳이 북한과 싸울 목적으로 만들어진 전차를 구매하는데 육십오억 달러나 지출했을까? 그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 먼저 케이 투 흑표를 자세히 살펴보자. 케이 투 흑표는 현대자동차 계열사인 현대로템에서 생산하는 주력 전차다. 케이 투 흑표는 미국 엠 원 에이브람스를 참고해 개발한 케이 원 주력 전차의 차세대 모델이다. 원래 한국은 팔십 년대에 에이브람스를 구매하고 싶어했다. 그러나 미국은 자국 핵심 기술에 대해 매우 엄격한 통제 정책을 시행하고 있었고 그 결과 수많은 제약이 따라붙었다. 결국 한국인들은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만들면 되지 않겠냐는 결론에 도달했고 그렇게 케이 투 흑표가 탄생하게 되었다. 케이 투 흑표는 이천팔 년부터 생산되기 시작하여 현재 대한민국 육군의 표준 주력 전차로 운용되고 있다. 케이 투 흑표의 전투 중량은 오십육 톤으로 최신형 엠 원 에이브람스보다 무려 이십 톤이나 가벼우며 대당 가격은 양산 시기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략 팔백오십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무장으로는 백이십 밀리미터 현대 위아 씨엔 공팔 활강포와 미국산 엠 투 브라우닝을 국산화한 케이 식스 중기관총, 그리고 구백 미터 이내의 보병이나 가벼운 표적을 상대하기 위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공축기관총을 갖추고 있다. 이러한 무장 구성은 전형적인 서구식 주력 전차의 표준적인 무장체계라고 할 수 있다.
여기 더해 케이 투 흑표는 최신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데 한국의 험준한 지형을 고려한 보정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다. 완전 네트워크화된 전투지휘 체계를 탑재하고 있는 케이 투 흑표는 비교적 모듈화가 잘 이루어진 장갑 구성까지 갖추고 있다. 폴란드 군이 사용하게 될 버전은 케이 투 피엘이다. 케이 투 흑표와 케이 투 피엘의 전반적인 기본 구조는 동일하지만 최대 십 톤에 달하는 추가 장갑과 재설계된 포탑이 적용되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차이를 보인다. 이러한 포탑 재설계는 한국 전차병보다 평균적으로 체격이 더 큰 폴란드 전차병을 수용하기 위한 목적에서 이루어졌다. 케이 투 피엘에 추가된 장갑은 약 구 톤 무게에 달하는 복합 장갑으로 플랫폼 자체와 내부 탑승원을 보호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폴란드 군을 위해 특별히 개발된 능동 방어 시스템과 전장 상황 추적 소프트웨어도 함께 탑재된다. 이처럼 방어 수준이 대폭 강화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폴란드가 상대해야 할 러시아 기갑 전력이 북한의 기갑 전력보다 강력할 뿐만 아니라 동유럽의 지형이 한반도보다 훨씬 더 개방적이고 완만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방어력 상승을 위해 전차의 장갑을 늘리고 그 때문에 기동성이 일부 희생되더라도 작전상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폴란드는 북한과 지리적으로 전혀 가깝지 않지만 러시아, 벨라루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로 이루어지는 발트 삼 국으로 향하는 유일한 육상 통로를 통제하고 있다. 이들은 모두 군사적으로 중요한 지역들이다. 폴란드가 케이 투 피엘을 도입하는 데에는 크게 가격, 표준화, 그리고 현지 생산 허용이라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 먼저 첫 번째 이유인 가격에 대해 알아보자. 케이 투 피엘의 대당 가격은 최대 약 천삼백오십만 달러, 한화 약 백팔십억 원 수준이다. 결코 싼 금액은 아니지만 신규 생산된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를 도입할 경우 최대 이천오백만 달러, 한화 약 삼백삼십억 원 이상 지불해야 하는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저렴하다. 물론 폴란드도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를 도입하고 있다. 그러나 이는 소량의 중고 전차를 개량한 것들이며 케이 투 피엘처럼 범용 주력 전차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돌파나 선봉 부대 같은 매우 특수한 상황에서 운용될 예정이다. 한국산 케이 투 피엘 주력 전차들은 폴란드가 기존에 운용하던 티 칠십이 계열 파생형, 예를 들어 피티 구십일과 같은 전차들을 대체하게 된다. 이는 두 번째 이유로 이어지는데 바로 케이 투 전차가 대부분 나토 표준을 따르고 있다는 점이다.
한국은 수십 년 동안 미국산 전차를 운용해왔고 케이투 흑표는 사실상 엠원 에이브람스의 먼 사촌격에 해당하는 설계 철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탄약과 각종 장비에서 나토 표준을 그대로 사용한다. 반면 구소련 계열의 T 시리즈 전차들은 이러한 나토 표준을 따르지 않고 있다. 따라서 폴란드가 케이투피엘로 전환하면 군수, 보급, 정비 측면에서 부담이 크게 줄어들게 된다. 동맹국들과 같은 규격의 탄약과 장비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연합작전과 장비 운용이 훨씬 수월해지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폴란드가 케이투피엘을 국내에서 직접 면허 생산할 수 있다는 데 있다. 미국 방산기업 제너럴 다이내믹스를 통해 에이브람스 전차를 구매할 경우 폴란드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것은 일부 예비 부품 정도에 불과하며 에이브람스 본체를 직접 생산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는 손실분을 보충하거나 추가 생산을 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고 비용도 매우 많이 든다는 것을 의미한다. 한국은 다른 나라들이 면허 생산 방식으로 케이투 흑표를 제작하도록 허용하는데 한국 입장에서는 사실상 앉아서 공돈을 버는 것과 다름없으며 폴란드 입장에서는 도입 단가와 장기적 운용 유지비를 저렴하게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된다. 따라서 신형 에이브람스와 비교했을 때 케이투 흑표 계열 주력 전차들은 가격이 더 저렴하고 현지에서 직접 면허 생산할 수 있으며 이미 다른 국가들에 의해 실전 검증을 마쳤기 때문에 도입국 입장에서 위험 부담이 훨씬 낮다고 할 수 있다. 물론 엠원 에이브람스는 케이투 흑표 계열보다 훨씬 더 풍부한 실전 경험 및 미군 중심의 방대한 전략적 생태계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국가의 주력 전차들이 직면하고 있는 최대 위협이 알피지 로켓을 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인 채 날아다니는 저가형 자폭 드론인 상황에서 어느 전차가 이론적으로 일 퍼센트 더 우수한지를 놓고 따지는 것은 일종의 시간 낭비다. 또한 폴란드만이 케이투 흑표 전차를 도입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페루, 이라크, 모로코를 비롯한 여러 나라들 역시 구매 협의를 진행 중이다. 한국의 K방산이 세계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이들이 이른바 골디락스 존에 정확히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다. 즉, 개발도상국이나 중소국가들도 감당 가능한 가격이면서 서구 시장에 통할 만큼 품질이 높고 여기에 한국의 강력한 중공업 기반 생산 능력이 한몫을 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 결과 한국이라면 이, 삼 년 내에 수백 대의 케이투 흑표를 인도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유럽의 경우 동일한 물량을 생산하는데 십 년 이상이 걸리는 경우도 드물지 않다.
골디락스 존은 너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상태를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천문학에서는 행성 표면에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항성과의 거리를 의미하고, 경제학에서는 성장이 안정적으로 지속되면서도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없는 이상적인 상태, 방위산업에서는 무기의 성능이 수준급이면서 가격과 인도 시기까지 완벽한 최적의 상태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로 산불처럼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는 한국 무기체계에는 케이 투 흑표만 있는 것은 아니다. 케이 나인 썬더 자주포 역시 여러 나라의 기계와 부대 편제에 속속 등장하고 있다. 케이 나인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로 요약하자면 미국의 팔라딘 자주포가 망하지 않고 오늘날까지 계속 개량되었더라면 볼 수 있었을 법한 물건이다. 케이 나인 썬더는 원래 삼성과 기아가 개발에 참여했다. 그렇다. 스마트폰과 자동차를 만드는 바로 그 기업들이다. 현재까지 이집트, 인도, 폴란드를 포함해 총 여덟 개국이 케이 나인을 도입했으며 그 외에도 여러 국가들이 도입을 검토 중이다. 케이 나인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운용되어 왔으며 개발 목표는 북한의 장사정포에 필적하는 장거리 화력을 확보하는 것이었다. 초기 구상 단계에서 한국군은 케이 나인 자주포에 수상 도하 능력을 부여하고 더 나아가 항공기 격추를 위한 엠 육십일 발칸포까지 장착하길 원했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요구사항은 결국 불필요하다는 판단하에 모두 폐기되었다. 외형만 보면 미국의 팔라딘 자주포와 매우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 성능 면에서 케이 나인은 사실상 팔라딘을 포함한 대부분의 다른 자주포들을 압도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케이 나인 썬더의 핵심 개념은 장거리 사격과 shoot and scoot, 즉 사격 후 진지 이탈 전술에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사격 슛 단계에 최대한 중점을 두었다. 혹시 헷갈릴까봐 덧붙이자면 포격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적보다 먼저 쏘는 능력이다. 이러한 개념은 매우 효율적인 자동 장전 장치를 통해 구현되었다. 케이 나인은 분당 아홉 발에서 열 발의 발사 속도를 낼 수 있는데 이는 약 육 초에 한 발 수준이다. 기관총과 비교하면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 발당 유효 폭발 반경이 약 백 미터에 달하는 포탄을 사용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분당 열 발이면 현실적으로 차고 넘치는 화력이다.
케이 나인을 개발한 목표는 명확했다. 북한의 대포병 사격을 무력화하는 동시에 더 빠르게 쏘고 한꺼번에 여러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춤으로써 수적 열세를 극복하고자 했다. 여기에 더해 K nine 썬더는 미국 자주포인 팔라딘보다 더 긴 사거리와 보다 우수한 플랫폼 신뢰성을 갖추고 있을 뿐 아니라 가격 또한 훨씬 더 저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또한 케이 투표와 마찬가지로 면허 생산이 가능해 도입국이 자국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다. 이처럼 한국이 자국 무기를 다른 나라에서 직접 생산하도록 허용하는 방식을 두고 여러 이름이 붙어있다. K방산 협력 모델, K모델 수출 등 표현은 다르지만 결국 같은 개념을 가리키는 말이며 매우 영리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 보통 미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은 자국 무기를 다른 나라가 직접 생산하도록 허용하는데 매우 소극적이다. 지적재산권 때문일 수도 있고 수익 구조 유지 때문일 수도 있으며 혹은 단순히 중국이 우리 장비를 뺏기는 모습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는 이유일 수도 있다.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이러한 태도는 무기를 더 비싸게 만들고 군수 및 보급 체계를 훨씬 복잡하게 만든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대한민국에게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 이유 중 하나는 한국의 무기 체계가 북한과의 전면전이라는 매우 특수한 전장을 상정해 고도로 특화된 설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즉, 한국의 방산 장비들은 완성된 단일 제품이라기보다는 기본 플랫폼에 가깝고 도입국 특유의 작전 환경과 요구에 맞게 개량 및 현지화시킨다는 전제를 깔고 있다. 케이 투 주력 전차와 K nine 자주포는 이미 지구 곳곳으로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는 K방산이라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다. 케이 이삼구 천무, 일명 한국형 하이마스는 사우디아라비아와 루마니아 같은 국가들에 불티나게 팔리고 있으며 약간의 개조를 거치면 미국산 하이마스용 미사일까지 발사할 수 있다. 케이 삼십 비호복합 자주대공포 역시 여러 국가에서 도입을 검토 중이다. 실제 인도가 도입하기도 했지만 이후 러시아의 정치적 압력 때문에 계약을 취소한 사례도 있다. 원문에서는 미국의 정치적 압력 때문에 인도가 케이 삼십 비호복합 도입을 포기했다고 서술되고 있지만 이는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KKMD 백삼십 화에서 다룬 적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 장갑차는 인도네시아가 도입을 검토 중이며 현재 아시아 대륙에서 생산되는 모델들 중에서도 가장 진보된 수준의 보병 전투 장갑차로 평가받고 있다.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 티에이 오십 계열 전투기 역시 폴란드, 태국, 인도네시아 등 여러 국가에 수십 대 단위로 판매되고 있다. 골든 이글로도 알려진 이 다목적 전투기는 원래는 첨단 제트 훈련기로 설계되었다. 그러나 몇 차례의 업그레이드를 거치면서 비교적 저렴하면서도 준수한 성능을 지닌 다목적 경전투기로 자리 잡았고 공대공, 공대지 등 여러 임무를 두루 수행할 수 있는 실용적인 플랫폼이 되었다. 삼연장 엠 백구십칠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 각종 공대지 폭탄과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조합을 갖춘 에프에이 오십은 군용 항공기 스펙트럼에서 분명하게 충분히 쓸만한 범주에 자리 잡고 있다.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다. 드론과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세계 각국은 왜 에프에이 오십처럼 저렴한 경전투기를 계속해서 도입하고 있는 것일까? 왜 현대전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 만큼 좀 더 가볍고 드론을 중심으로 하는 플랫폼에 투자하지 않는 것일까? 여기에는 몇 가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첫째, 한국은 군사장비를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들이 생산해낸 장비들의 신뢰성은 이미 충분히 검증되었다. 실제로 한국산 군사장비를 도입하는 국가들의 목록을 살펴보면 대부분 국내 안보 위협에 대비하거나 주변 국가의 국경 충돌을 염두에 두고 있는 나라들이다. 이런 나라들의 군대는 유럽으로 진격하는 러시아군이나 대만에 상륙하는 중국군에 맞서 최전선을 사수할 군대들이 아니다. 이들이 대비하고 있는 것은 대규모 고강도 전면전이 아니라 국경 분쟁이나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반군 세력과의 교전이다. 이른바 소련식 물량 공세와 맞설 군대는 아니라는 뜻이다. 그렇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의 레이더 반사 면적이 크다는 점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차피 에프에이 오십이 상대하게 될 목표물은 제대로 된 대공 방어 수단을 갖추지 못한 플랫폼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재정적으로 궁핍한 상태에서도 군대를 무장시켜야 할 필요가 있었던 나라들에게 주어진 해답은 구소련 잔존 무기의 수입이었고 여전히 많은 나라들이 구소련 무기에 의존하고 있다. 그러나 한국산 장비는 설계나 시스템 면에서 서방 표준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부유한 서방 국가들의 신뢰를 얻는 데 유리하고 그 결과 한국산 무기를 도입한 나라와 미국, 나토 소속 국가들의 군사협력 확대가 장려되는 측면이 있다. 하지만 이러한 일반적인 흐름에서 벗어나는 가장 큰 예외가 아마도 이미 짐작하고 있겠지만 바로 폴란드다. 폴란드는 현재 유럽에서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군대로 도약하는 궤도에 올라 있으며 소총에서 전투기, 미사일 발사대에 이르기까지 자국 무기체계 전반을 확장하고 현대화하는 데 수십억 달러를 투입하고 있다.
특히 폴란드는 한국 방위산업 생산 시스템이 제공하는 독특한 이점을 마음껏 누리고 있다. 한국 플랫폼들은 이미 대량 생산이 진행 중인 상태이며 무엇보다 신속하게 인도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결정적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유럽 전체로 하여금 국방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국방 예산을 어디에 써야 하는지에 대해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다. 일부 유럽 국가들은 탄약 비축량을 늘리거나 기존 무기체계를 점진적으로 개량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폴란드는 러시아가 국경을 넘어 침략해오는 경우를 대비해 즉각 투입할 수 있는 대규모 전력, 즉 물량을 확보하는 전략을 선택했다. 만약 실제로 러시아가 공격해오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폴란드는 프랑스나 독일, 미국이 병력을 전개해 방어선 유지를 도와줄 때까지 기다릴 시간적 여유가 없다. 즉 스스로 방어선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 폴란드의 판단이다. 실제로 많은 유럽 국가들, 특히 러시아와 지리적으로 가까운 국가들은 그러한 충돌이 생각보다 일찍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있다. 따라서 케이투를 케이투피엘로 개조한 뒤 이를 자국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은 미국 방산업체들과 수리 및 정비 권한을 두고 십 년씩 실랑이를 벌이는 것보다 훨씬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강력한 미국조차 한국의 도움에 기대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분야가 하나 있으니 그것이 바로 조선 분야다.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해군을 보유한 미국이라면 전투함 몇 척쯤은 문제없이 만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현실은 다르다. 미국 내 조선소들은 사업을 유지하는 것조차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함정을 건조할 수 있는 숙련된 인력풀은 사실상 고갈된 상태다. 이러한 상황이 누적되면서 영업 가능한 조선소 수는 계속 줄어들었고 비용은 상승하는 반면 인력은 계속 이탈하는 눈덩이 효과가 발생했다. 실질적으로 가동할 수 있는 조선소는 정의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긴 하지만 현재 기준으로 불과 여섯 곳 정도에 불과하다는 평가도 나온다. 이런 위기인식 속에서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Make American Shipbuilding Great Again 이라는 농담 아닌 농담 같은 이름의 새로운 정책 구상이 추진되고 있다. 이름이야 어쨌든 간에 대한민국은 미국 해양 조선산업 재건을 위해 천오백억 달러, 한화 약 이백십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약속했다. 이 사업의 핵심 목표는 해군 함정의 정비 및 유지 엠알오와 각종 부수적 제조 작업을 한국이 맡음으로써 미국의 주요 조선소들이 신규 함정 건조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한편 한국 기업들은 신규 인력을 교육하고 양성해 미국 조선 인력 부족을 보완하는 역할도 수행하게 된다.
물론 군용 목적으로 외국에서 건조된 선박의 사용을 제한하는 존스법과 같은 규정들 때문에 이 사안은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현재 미국 조선산업이 워낙 엉망인데다 백약이 무효인 상황이다 보니 이제는 뭐 어쩔 수 없지 않나? 라는 분위기도 적지 않다. 그런데 아직 짚고 넘어가지 않은 질문이 하나 있다. 한국은 도대체 왜 이렇게 개방적으로 자국 무기를 다른 나라들이 직접 만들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일까? 중국의 시진핑이나 러시아의 푸틴이 자국의 극비 군사기술을 손에 넣는 것을 두려워하지는 않는 걸까? 글쎄, 어느 정도는 그렇다가 답이겠지만 한국이 수출하는 군사 장비들 가운데 그 자체로 파격적이거나 군사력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극비 기술이 적용된 것들은 거의 없다. 대신 한국의 판매 전략에는 아주 큰 장점이 하나 있다. 바로 수출을 통해 한국군을 무장시키는 비용을 지속적으로 낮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다. 에프 이십이 랩터나 비투 스피릿 폭격기 같은 플랫폼이 유난히 비싼 이유 중 하나는 미국이 그 누구에게도 판매하지 않기 때문이다. 해외로 수출하지 않으면 생산 물량이 제한되고 결국 대당 단가는 필연적으로 상승한다. 반대로 전 세계 자유진영의 절반가량이 한국의 주력 전차, 전투기, 보병 전투 장갑차를 함께 구매하는 경우 규모의 경제가 작동하게 되고 한국은 자국 군대를 무장시키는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게 된다. 게다가 한국에 무기를 도입한 나라들은 자국 환경에 맞게 개량이나 성능 개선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 결과를 다시 흡수할 수 있다면 한국은 막대한 연구개발, 알앤디 비용을 직접 투입하지 않고도 성능 향상의 이익을 공유할 수 있다. 종합해보면 이는 명백한 윈윈 구조다. 결국 멋진 신형 보병 전투 장갑차보다 더 좋은 것은 값싸면서도 멋진 신형 보병 전투 장갑차인 셈이다. 지금까지 영미권 밀리터리 유튜브 채널 저스틴 테일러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에 게재한 내용을 번역해보았습니다. 영상에서 설명된 내용들이 상세해서 덧붙이고 싶은 개인적인 의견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해당 영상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천오백여 개에 달하는 댓글 내용들 중에 제법 흥미로운 의견이나 표현들이 많습니다. 가능하다면 다음 영상에서 이 댓글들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며 내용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더 많은 시청자들과 만날 수 있도록 이 동영상 Hype하기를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KKMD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은 분들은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